네, 안녕하셨습니까. 명절은 잘 보내셨고요. 어제 뉴스를 보다 보니까 미국에서 고릴라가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다라는 뉴스가 있더군요. 그래서 여러 가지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서 자료를 좀 찾아봤습니다. 코로나는 자연의 힘입니다. 그래서 인간의 힘으로 완벽하게 차단하기가 쉽지 않다고 제가 자꾸 말씀드렸고, 어, 코로나 초기에 스웨덴이 자연 면역을 형성시킨다 그러면, 그러면서 방역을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결과 굉장히 어려움을 겪었고, 그러나 지금은 아주 좋은 상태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중에 이유 중에 하나는 백신 접종도 있습니다. 일, 이 차 접종률이 육십일 점 구 퍼센트에 해당합니다. 이 자료는 아마 한 닷새 전에 올라온 자료이고 구글을 검색해서 나온 것이죠. 아, 방역에 대해서 또 질병에 대해서 병의 치료에 대해서 논란이 많은 것은 저도 인정을 하고, 행정당국에서도 이 문제에 대해서 매우 어려움을 겪고 있을 것이라고 봅니다. 그런데 제가 말씀드리자고 하는 거는 코로나를 막을 수 있느냐 막을 수 없느냐, 특히 방역으로 백신으로 막을 수 있느냐 없느냐의 문제에서 막을 수 없다는 것. 그 다음 지금 현재 각 나라마다 그 사회 여건이 다르다고는 하지만 우리나라 안에서는 자영업이나 아니면 일용직 근로자들한테 그 피해가 더 많이 미치고 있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듯이 스웨덴은 접종률이 육십일 점 구 퍼센트, 일, 이 차를 말하는 겁니다. 일, 이 차 접종률이 육십일 점 구 퍼센트, 미국은 오십오 점 사 퍼센트, 일본도 오십사 점 오 퍼센트, 어, 독일 육십삼 점 사 퍼센트, 좀 이따가 얘기를 좀 하겠지만 육, 영국 육십육 점 칠 퍼센트, 이탈리아 육십오 점 구 퍼센트 등 이게 굉장히 많은 접종률을 가지고 있, 높은 접종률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천차만별이 됩니다. 아, 이 자료는 페루가 인구 천, 인구 백만 명당 코로나로 몇 명을 죽었느냐를 했을 때 일 등을 했다라는 얘기입니다. 오, 인구 백만 명당 오천구백삼십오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뭐 그렇다고 해서 선진국들이 뭐 잘했느냐? 잘 하지도 않았습니다. 여기 나오는 이탈리아의 경우 육천백육십 명이 사망을 했다고 그러고요. 우리 선진국이라고 알고 있는 미국, 미국도 인구 백만 명당 이천팔십 명이 사망을 했습니다.
영국이죠. 영국은 천구백팔십 명이 사망을 했고 스페인, 프랑스 모두 한 천칠백 명, 팔백 명 정도 사망을 했습니다. 이건 그런데 우리나라, 대한민국은 어디 있냐 하면 미국이 이십일 위인데 우리나라는 저 뒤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찾을 수도 없어요. 여기쯤 나올 것 같은데, 아이고 여기도 아니네. 여기에 나오네. 백칠십일 위, 사십칠 명. 앞에 뭐 오천구백 명, 이천팔십 명, 뭐 천칠백 명 이렇게 사망한 데에 비해서 사십칠 명이면 엄청나게 잘 방어한 겁니다. 아주 잘한 겁니다. 잘못한 게 아닙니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 이게 자영업자 그리고 일용직 근로자들한테 갔다는 거죠. 아, 방역을 아주 철저히 한 나라가 뉴질랜드인데 지금도 아주 철저히 하고 있습니다. 이 나라의 경우에는 뭐 인구 백만 명당 다섯 명 발생했는데, 아, 이렇게 된 이유가 다 있습니다. 그러니까 캐나다도 그랬던 것 같고, 그 호주도 그렇고 뉴질랜드도 그렇고, 방역을 하면서 일을 하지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일을 못하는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에 대해서 충분한 보상을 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그렇지 못하죠. 뭐 여러 가지 여건상 그러겠죠. 앞서 얘기한 대로 우리나라는 지금 현재 이천사백여 명이 사망한 상태이고, 뭐 베트남, 베트남이 좀 이따 나올 것 같은데, 베트남 같은 나라도 처음에 중국을 차단을 했지만, 중국인 입국 금지를 했지만, 그 굉장히 많은 비율로 환자가 발생한 것은 물론이고 사망자도 꽤 나오고 있는 거죠. 베트남 같은 경우에 지금 만 칠천 명이 사망을 했죠. 우리 인구의 약 두 배 정도 되기는 하지만 그래도 굉장히 많이 사망을 했다. 중국인 입국 금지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나라마다 결과는 이렇게 좀 많이 차이가 나더라. 미국은 육십구만 명이 사망을 했죠. 자, 이 뉴스를 보고 나서 생각이 난 겁니다. 어, 얼마 전에도 인도네시아 동물원에서 호랑이 두 마리가 코로나에 걸렸다고, 코로나십구에 걸렸다고 뉴스에 나왔는데, 이번에는 고릴라가 코로나십구 감염에 양성으로 된 것입니다. 한두 마리가 아니라 이십 마리 중에 열여덟 마리가 집단으로 감염이 됐다고 뉴스에 나온 거죠. 그 인수공통 감염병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는데, 음, 개, 고양이에서도 많이, 또 밍크에서도 감염이 될 수 있다고 얘기를 하죠. 그런데 뉴스 말미에 이런 감염은 사람에서 동물로 전파가 되고 동물에서 사람으로 전파 가능성은 낮다고 되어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좀 오류가 있는 거죠. 메르스, 사스 모두 코로나 바이러스인데 뭐 박쥐나 아니면 이 낙타에서 사람으로 옮겨진 것으로 유명했던 질환 중에 하나입니다. 특히 그 메르스는 그렇습니다. 그런데 동물에서 사람으로 전파 가능성이 낮다? 이거는 좀 말이 안 되죠. 좀 전에 보여드린 스웨덴 사례입니다. 스웨덴의 경우에 이렇게 갑자기 많이 늘어나서 곤란을 겪었던 일이 있습니다. 이건 사실인데, 요 최근에 스웨덴에서 사망률을 봤더니 처음에 좀 초기에 올라갔지만 지금은 굉장히 낮습니다. 이게 처음에 방역을 하지 않고 이 개인위생에 맡겼는데 좀 사망이 증가했다가 면역이 발생하고 델타 바이러스 같은 바이러스 변이가 있으면서 좀 더 증가했지만 그 사이에 백신을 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백신을 하고 나니까 자연 면역이 걸-, 면역에 의해서, 그리고 뭐 백신을 하든 하지 않든 건강한 사람들은 금방 회복이 되기 때문에 사망률이 이렇게 낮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대한민국은 백신 일, 이 차 접종한 확률이 사십일 점 육 퍼센트이지만 여기에 함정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교차 접종을 했던 거죠. 교차 접종을 얼마나 했는지 아직 제가 알 수는 없지만 굉장히 많은 수 비중으로 교차 접종을 했기 때문에 이 백신을 통한 면역, 면역 취득, 면역, 면역을 얻을 가능성, 그리고 중증 감염으로 될, 중증 감염을 막아줄 가능성이 조금 떨어질 수도 있다라는 거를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이런 거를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보다는 오늘 아침에 마침 또 뉴스가 하나 나왔어요. 세계일보에서, 세계일보 구월 이십삼일, 오늘, 오늘잖아요. 기사죠. 여기에 보면 일자리가 씨가 말라가지고 직장을 못 구한다고 해요. 그래서 평생 직장은 아예 꿈도 꾸지 않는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청년들이 코로나로 인해서 이 영향을 가장 많이 받지 않은가 하는 내용이고, 실업률이 이렇게 증가되고 또 정규직은 찾기 너무 어렵고, 이로 인해서 이십 대, 삼십 대가 우울증에 걸리게 되고, 이런 내용의 기사가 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코로나 바이러스 방역을 하는데 지금 자영업자가 가장 큰 문제, 문제이고, 실제로 가장 큰 문제이고, 그다음에 이 이십 대, 삼십 대 청장, 청년들한테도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나. 또 이것으로 인해서 자살한 사람도 많지만, 어, 구태여 자살이 아니더라도 심리적으로, 정신적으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고 있는 것을 감안을 했을 때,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방역이 각 나라 사정에 맞게 해야 되는 것도 있고, 뭐 사망률을 낮춘 것도 있고 그렇지만, 이것보다 더 잘 해야 되는 것은 이 사람 개인 위생 철저히 하는 것은 물론이고, 이 사람들을 치료할 수 있는 여건을 마련해 주어야 한 계층 또는 약한 계층에 몰려간 이런 영향, 악영향을 좀 보완할 수 있다. 그래서 정책을 빨리 변경해야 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었습니다. 네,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